하나님의 구원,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너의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 묵상. 성도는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여 하나님의 생명력을 흡수하여 구원의 믿음과 소망을 키우고 구원의 길로 나아갑니다. 말씀 묵상과 기도가 성령의 인도와 능력으로 세상 속에서 거룩하게 살아가게 합니다.
성경 말씀은 신령이신 하나님의 영적 세계가 기록된 것이므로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에 성령님의 도움을 구해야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성령님께서 특별히 깨닫게 하시는 내용은 구체적으로 삶에 적용하라고 주시는 개인 지도의 음성입니다. 그 가르침에 순종하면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며 하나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다 이루어집니다. 일 점 일 획이라도 소홀히 하면 아담과 하와처럼 타락하거나 나답과 아비후처럼 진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귀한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하루하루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이 제 영혼을 소성시키고 제 길과 인생을 바른 곳으로 인도하는 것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